나는 오늘 단순한 경제 소식이 아니라 역사의 한 장면을 전달하는 기분이다. 2025년 9월 16일 미국 워싱턴 DC 국회의사당, 세계 금융의 심장부라 불리는 그곳에서 비트코인을 둘러싼 원탁회의가 열렸다. 회의의 주제는 단순한 규제 논의가 아니었다. 미국이 앞으로 5년 동안 매년 20만 비트코인씩 총 100만 개를 국가 차원에서 비축하자는 법안, 이름하여 BITCOIN Act, 즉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법이었다. 그 자리에는 업계의 대표자들이 앉아 있었다. 세계 최대 비트코인 보유 상장 기업 스트레티지의 마이클 세일러, 채굴 기업 마라톤 디지털의 프레드 티엘, 그리고 펀드 스트랫의 대표이자 비트마인 의장으로 활동하는 톰 리. 각자의 길에서 오랫동안 비트코인의 가능성을 믿고 몸을 던진 사람들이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워싱턴 DC 국회의사당 2025년 9월 18명의 암호화폐 업계 인사와 국회의원들이 둥근 탁자에 마주 앉았다. 그리고 무대 뒤에는 디지털 자산 업계를 대표하는 디지털 상공회의소와 디지털 파워 네트워크가 있었다. 이들을 불러 모은 것은 상원 신시아 루미스 의원과 하원 닉 베기치 의원이었다. 주관은 디지털 상공회의소와 그 산하 디지털 파워 네트워크가 하였으며 회의는 업계의 작은 목소리가 아니라 국가의 큰 방향을 정하는 장이 되었다. 나는 그 뉴스를 읽고 잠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드디어 이 순간이 왔구나. 국가가 직접 비트코인을 전략 자산으로 삼겠다는 법안을 탁자 위에 올려놓는 시대. 그건 단순한 입법 과정이 아니라 세계 금융 질서가 바뀌는 출발 신호였다. 생각해보면은 지금까지 우리는 수많은 전환점을 목격했다. 금에서 달러로, 달러에서 신용화폐로, 그리고 이제 신용에서 디지털 희소성으로 옮겨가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 그 전환의 한가운데서 미국이 선택한 단어가 바로 비축이었다. 이것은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국가 전략이다. 그들의 메시지는 분명했다. 나는 이 장면을 내 투자 일기에 기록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이것은 단순히 기관 투자가나 정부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와 내 아이들의 삶과도 깊게 연결된 사건이기 때문이다. 아빠로서 나는 오늘 이 원탁회의의 의미를 내 감정과 함께 풀어내려 한다. 왜냐하면 이런 역사의 분기점은 결국 우리 가족의 미래와 직결되기 때문이다. 이날의 회의는 일반적인 토론회가 아니었다. 그것은 미국이 앞으로 걸어갈 새로운 금융 전략을 가늠하는 자리가 되었다.
회의의 중심에는 한 사람이 있었다. 마이클 세일러. 그는 스트래티지의 공동 창업자이자 전략회장으로 지금 세계에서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한 상장 기업을 이끌고 있다. 그의 회사는 무려 63만 8,985 BTC를 보유 중이다. 며칠 전에도 525 BTC를 추가로 매수했다. 그의 눈빛에는 두려움 대신 확신이 있었다. 우리는 옳은 길을 가고 있다는 신념이 그의 얼굴에 드러나 있었다. 그 옆에는 마라톤 디지털의 프레드 티엘, 그리고 펀드스트랫의 톰 리가 자리했다. 그들은 채굴 기업과 투자 기업의 대표자로 업계의 무게감을 더해주었다. 이들의 존재는 단순히 한 기업의 이익을 넘어 미국 경제와 금융 질서를 바꾸려는 힘의 집합을 상징했다. 회의에서 논의된 법안의 이름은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법이다. 그 핵심은 명확하다. 앞으로 5년 동안 매년 20만 비트코인씩 총 100만 비트코인을 미국 정부가 비축하겠다는 것이다. 그 과정에서 새로운 세금은 필요하지 않다. 발의자인 루미스 의원은 이는 정부 예산에 부담을 주지 않는다고 강조했다. 자금은 연방준비제도의 이익 송금 일부와 금보유 증서의 시가 재평가를 통해 마련할 수 있다. 즉, 기존 자산의 회계적 조정을 통해 디지털 자산으로 이전하겠다는 발상이었다. 과거 금본위제에서 출발한 재정 시스템을 비트코인 시대에 맞게 재해석하는 것이다. 이 법안은 단순히 새로운 제안이 아니었다. 올해 3월 백악관이 서명한 행정명령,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의 연장선에 있었다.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했던 그 행정명령은 이제 법률로 고정되려 하고 있었다. 정권 교체와 무관하게 미국의 비트코인 비축 전략을 지속하겠다는 의지였다. 회의에서 가장 강렬한 발언은 역시 마이클 세일러였다. 그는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말했다. 비트코인은 경제적 자유를 상징한다. 이 말은 단순한 수사가 아니었다. 그는 지난 수년간 회사의 명운을 걸고 비트코인을 사들였다. 미국 국채가 아니라 비트코인을 전략 자산으로 들고 있는 그의 회사는 이미 하나의 거대한 금융 실험실이 되었다. 하지만 그 실험은 이제 성공으로 바뀌고 있었다. 비트코인의 희소성, 글로벌 네트워크, 탈중앙 구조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많은 증거를 쌓아주고 있었다. 회의는 말로만 끝나지 않았다. 디지털 상공회의소는 공식적으로 Treasury Council, 즉 재무위원회를 출범시켰다. 이 위원회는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법을 뒷받침하기 위한 조직이었다. 창립 멤버로는 스트래티지 최고경영자 폰르, 마라톤 디지털의 프레드 티엘, 그리고 톰 리가 포함됐다. 다만 마이클 세일러는 창립 멤버 명단에 직접 이름을 올리지는 않았다. 이번 재무위원회는 실제 기업 운영을 책임지는 현직 CEO 중심으로 꾸려졌기 때문이다.
대신 회사 대표인 폰르가 참여해 공식적인 기업 입장과 재무 운영 관점을 대변한다. 세일러는 여전히 비트코인 전략과 대외 발언에서 상징적 철학적 리더십을 발휘하며 폰르가 현장에서 실무적 제도적 목소리를 전달하는 구조라고 볼 수 있다. 위원회는 곧바로 의회에 공동 서한을 보냈다. 그 서한은 단순하고도 분명했다. 첫째, 미국 통화의 안정성을 강화해야 한다. 둘째, 시스템적 위험을 완화해야 한다. 셋째, 글로벌 금융 리더십을 유지해야 한다. 이는 업계의 이익을 위한 요구가 아니었다. 국가의 이익, 미국의 금융 패권을 유지하기 위한 호소였다. 나는 법안의 숫자 앞에서 오래 머물렀다. 100만 비트코인. 현재 유통되는 비트코인은 약 1990만 개다. 이 법안이 실행된다면 전체 공급량의 5% 이상이 한 나라의 국고에 들어가게 된다. 남은 채굴 가능 물량은 약 100만 개 정도. 즉 미국이 본격적으로 비축을 시작한다면 새로 시장에 나오는 비트코인의 상당 부분이 정부의 손에 들어갈 수 있다. 이는 단순한 투자 수단이 아니다. 비트코인은 국가 전략 무기가 된다. 마치 과거의 금처럼, 아니 금보다 더 강력한 무기처럼 네트워크 위에 존재하고 국경을 넘어 흐르며 누구도 위조할 수 없는 자산. 그것을 미국이 100만 개나 움켜쥔다면 세계 금융 질서는 근본적으로 바뀔 수밖에 없다. 나는 자연스럽게 1971년을 떠올렸다. 닉슨 대통령이 금태환을 중지했던 순간 브레튼우즈 체제는 붕괴했다. 달러는 금과 결별했지만 오히려 페트로 달러의 시대를 열며 세계 기축통화로 남았다. 그 순간부터 달러는 신용의 화폐가 되었고 세계는 미국의 통화정책에 종속되었다. 그리고 50여 년이 흐른 지금 미국은 또다시 새로운 패러다임을 준비하고 있다. 이번에는 달러를 떠받칠 새로운 기둥으로 비트코인을 택하려 하고 있다. 역사는 언제나 가장 강력한 국가가 새로운 표준을 선점하는 방식으로 움직여왔다. 만약 이 법안이 통과된다면 비트코인은 더 이상 단순한 탈중앙 자산이 아니다. 그 순간부터 그것은 국가 전략 자산이라는 새로운 이름표를 달게 될 것이다. 나는 이 뉴스를 읽으며 아빠로서 깊이 고민했다. 만약 미국이 비트코인 100만 개를 비축한다면 시장에서의 희소성은 극단적으로 강화될 것이다. ETF 기관 국가까지 달려든다면 개인이 살 수 있는 비트코인은 점점 줄어든다. 가격은 단순히 오르는 정도가 아니라 새로운 기준점을 세울 것이다. 그렇다면 나는 내 아이들에게 어떤 자산을 남겨야 할까? 주식, 채권, 부동산. 물론 그것들도 중요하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나는 점점 더 확신한다.
비트코인만이 앞으로 20년, 30년 뒤에도 여전히 가치의 중심에 있을 것이라고 말이다. 그래서 나는 오늘도 작은 금액이라도 비트코인을 산다. 그리고 그 기록을 이 일기에 남긴다. 아빠는 2025년 9월 미국이 100만 비트코인을 논의하던 뉴스를 읽고 또 한 번 비트코인 매수 버튼을 눌렀다. 이 문장이 언젠가 내 아이들에게 남겨질 작은 증언이 되기를 바란다. 나는 늘 이렇게 생각한다. 우리는 역사의 흐름 한가운데 서 있다. 오늘 우리가 읽는 뉴스는 내일 아이들의 교과서에 실릴 역사적 순간이다. 마이클 세일러와 미국 의회가 논의한 100만 비트코인 비축법. 이것은 곧 세계 금융사의 분기점이다. 나는 작은 투자자일 뿐이다. 하지만 이 거대한 물결 속에서 내 가족을 지킬 선택은 내가 해야 한다. 그 선택은 단순하다. 오늘도 내일도 나는 비트코인을 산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느리지만 단단한 투자를 이야기합니다. 아빠의 투자 일기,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뵙겠습니다. 이 채널은 아빠의 투자 일기를 공유합니다.